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인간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 범죄한 자에 대해서는 심판대에서 검사의 자리에 앉으신다는 것입니다. 이사야서 삼 장 십삼 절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. 변론하다란 싸우다 추궁하다는 뜻으로 여호와께서 검사가 되시어 죄를 밝히신다는 것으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릴 때 주님이 검사의 자리에 앉으시고 심판하셨습니다. 물론 예수님이 검사가 되면 반드시 죄가 드러나기에 그 결과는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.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여호와여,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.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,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. 그러나 주님이 나의 변호사가 되시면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다 갚으셨음을 증언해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. 시편 구 편 사 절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. 그러면 예수님은 마지막 날 누구의 변호사가 되십니까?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떠나지 않고 그의 말씀을 지킨 자들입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. 또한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시인한 자들을 변호해 주십니다.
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. 어떤 시험이나 환난이 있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리스도를 시인하여 마지막 날에 주님의 변호를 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